도시의 소음을 잠시 내려두고 파도 소리를 따라가 봅니다. 방 안에서 만나는 바다의 시간. 포르투갈 프라이아 다 마라냐. 기암괴석 사이로 부서지는 파도. 바위 위에 앉아 바라보는 대서양. 입장료는 없다. 바람과 함께라면. 베트남 안방 비치. 야자수가 드리운 그늘 아래. 코코넛 한 잔과 해먹의 낮잠. 오직 파도와 나만 있는 시간. 코스타리카 산타 테레사. 보드 대신 발바닥으로 밀어보는 모래. 작은 타코 가게에서 찾은 열대의 맛. 태평양과 가장 가까운 테이블. 모로코 타그하즈웃. 붉은 절벽 위에서 바라보는 아프리카의 바다. 민트티 한 잔과 서핑 소리. 햇빛마저 따뜻한 여유. 일본 아마미오시마. 청록빛 바다가 유리처럼 고요한 섬. 하얀 모래에 맨발을 묻고 조용히 하루를 흘려보낸다. 이 바다들은 모두 멀리 있지만 한 번쯤은 아주 가까이 와줍니다. 집에서도 충분한 작은 여름.